안녕하세요. 컴퓨터와 휴대폰 수리하는 메딕컴입니다. 네, 에이치피, 에이치피 노트북 이제, 어, 액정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사신지는 한 이 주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요렇게 이제 액정이 깨져 버렸네요. 노트북은 액정 깨지면은 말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없죠. 지금처럼 거의 화면이 안 나와 버리니까, 어, 이런 식으로 되면은 사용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일단은 전원을 끄고요. 전원을 끄고 모델명을 한번 볼까요? 모델명이, 어, 십사 에스 다시 디큐 천육 티유. 네, 그렇게 나오네요. 자, 음, 액정 교체를 한번 해보죠. 지금 보니까 일단은 가이드, 앞에 있는 가이드부터 한번 분리를 해보죠. 지금 요 앞쪽에 보이는 요 가이드가 이 아무래도 분리를 해야지 얘가 빠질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광개를 꺼서 작업하죠. 이 지금 액정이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다 보니까 어, 이제 액정을 분리하는 정보가 지금 없네요. 아하, 일단은 약간의 위험성이 있지만 그래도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부터 조금씩 천천히 살살살살 조심을 하면서 한번 열어보죠. 약간의 테이프가 붙어 있는 것 같네요. 보니까 점점 맥북을 닮아가는 것 같아요. 맥북 이제 액정도 마찬가지로 테이프 작업이 다 되어 있거든요. 테이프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이 모니터 액정이 이제 테두리 쪽으로 이렇게 그 테이프가 붙어 있네요.
아무래도 얘를, 이 친구를 분리를 해야 되네요. 예, 이 친구를 분리하지 않으면은 열 수가 없, 없는 지금 구조네요. 보니까. 쪽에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요거는 손쉽게 이렇게 열리네요. 네, 이렇게 열리니까 이제 요거를 빼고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모양을 제대로 딱 잡아놔야지 나중에 꽂기에도 편해요. 이렇게 모양을 잡아놓고, 자, 자, 앞쪽에 테이프가 있지만 손으로 잡아당겨서, 아, 테이프가 조금 강력하네요. 그렇다면 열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뜻해졌고요. 베젤. 이 베젤이 이 밑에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요 밑에까지 이렇게 제껴주고 이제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베젤이 요까지가 끝이 아니고 요 밑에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려와 있는 베젤까지 분리를 해야 이제 베젤이 분리가 잘 되겠네요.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 반대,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요 밑에 있는 베젤까지 이렇게 분리 후에, 자, 이렇게 이제 테이프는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가 아주 부담스럽게 붙어 있네요. 자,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쪽 모니터 테두리 쪽, 자, 이쪽 모니터 테두리 쪽에 전체적으로 테이프가 붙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테이프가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조금 까다롭다고 볼 수 있겠네요. 왜냐하면 이런 모델은 대부분 이 패널, 패널 뒤쪽, 뒤쪽도 이제 테이프가 붙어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바로, 예, 패널 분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 반대쪽도 테이프가 너무나도 세게 붙어 있어서 자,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자, 새 액정을 한번 붙여보죠. 케이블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좀 가까이 붙여서 자, 끝까지 밀어주고요. 테이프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자, 자, 테두리 쪽에 테이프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위치를 잡고 붙여주는 걸로 하죠. 자, 이렇게 정확하게 딱 테두리에 딱 맞게, 자, 이렇게 테두리에 딱 사이즈가 맞게 정확하게 딱 안착이 되면은 뒤에 테이프가 있기 때문에 아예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화면에 나오는지 확인해 보죠. 음, 정상적으로 화면이 나오네요. 자, 요렇게 화면이 잘 나오고 이제 어, 베젤을 이제 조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위치를 기준으로 이제 조립을 해주면은 제일 편하고 정확하고 네, 쉽습니다. 네, 테두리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면서 베젤을 조립해주죠. 앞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제 베젤을 이제 저렇게 이제, 아, 베젤이 아니죠. 가이드를 저렇게 이제 넣어주면 되는데, 어, 지금 앞으로 저렇게 넣고 있지만, 어, 제 생각에는 뒤로 넣는 게 훨씬 쉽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당시에 이제 조립할 때, 작업할 때는 뒤를 생각 못하고 이제 앞쪽으로 저렇게 해가지고 지금 끼워 넣고 있는데, 어, 끼워서 들어가긴 했거든요. 들어가긴 했지만, 어, 조금 시간이 걸렸죠. 어, 쉽게 들어가진 않았거든요. 예. 근데 뒤쪽으로 넣으면 금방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최종적으로 말이죠. 자, 요렇게 뒤쪽에서 마무리를 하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조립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하고, 어, 작업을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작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